오늘 이 마지막 찬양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바탕으로 한 찬양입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이 제가 일주일 동안 너무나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 되새길 수 있었던 말씀이었고, 그래서 이 찬양을 마지막 곡으로 선정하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절실히 느꼈고, 하나님은 부족하고 나약한 저를 떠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더 깊이 깨닫게 하셨습니다. 제가 이 찬양을 준비하면서 느낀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매 순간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사랑이었습니다. 그 사랑을 찬양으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깨달을 수 있었던 일주일이었던 것 같아요. 우리 인더바이블 처치 성도분들도 찬양하실 때 하나님의 사랑을 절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